안녕하세요. 레트로초이입니다. 오늘은 플스5 독점게임 TOP5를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게임기를 구입할 때 독점게임 라인업이 매우 중요한 선택의 기준인데요. 플레이스테이션은 엑스박스 진영에 비해 풍부한 독점게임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럼 TOP5 시작합니다. TOP5 독점 타이틀 그란투리스모 7입니다. 그란투리스모 7은 2017년 플스4로 출시된 그란투리스모 스포츠의 뒤를 잇는 신작입니다. 넘버링 기준으로 2013년 플스3로 나온 그란투리스모 6 이후 7년 만에 정식 넘버링 타이틀입니다. 이하 그란7은 플스5 독점작으로 출시되며 발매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란7은 22년간 경험을 바탕으로 프랜차이즈 역사상 최고의 기능을 선사합니다. 클래식 자동차 코스, 전설적인 GT 시뮬레이션 모드의 부활까지 그란7은 과거 시리즈로부터 엄선한 기능과 미래를 담당하는 신기능을 융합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빙 체험은 한층 더 리얼하게 햅틱 피드백을 통해 타이어가 노면을 울리는 느낌마저 현실처럼 느껴집니다. 플스5의 현장감 넘치는 3D 오디오로 플레이어는 타 차량 포지션을 소리로 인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TOP4! 공구전사 라쳇과 유쾌한 로봇 클랭크의 모험을 다룬 라쳇&클랭크 시리즈의 신작 라쳇&클랭크 리프트 어파트입니다. 이번 작품은 2016년 출시된 라쳇&클랭크 리부트작의 후속 작품으로 혼란에 빠진 우주를 라쳇과 클랭크가 구하는 이야기입니다. 후속작인 만큼 전작보다 더욱 다양한 액션이 생겼습니다. slingshot을 이용해 짧게나마 공간 이동도 가능하며 글라이딩이나 경사진 벽을 미끄러지면서 내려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도끼나 칼 같은 근접 무기를 던질 수 있으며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많아져 전반적으로 3인칭 슈팅 게임으로서의 정체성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용이나 곤충 같은 다양한 탈 것도 게임 중간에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라쳇&클랭크 리프트 어파트는 플스5 독점작이며 출시 시기 등 자세한 사항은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Certainly not good. Great! Where are we? Beats me.
To the depths with you! How many arms you got, beast? We've been boarded! Get off me ship, foul creature! Ratchet?
Who?
TOP3. 플스5 독점작 중 최대 기대작으로 꼽히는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의 출시 정보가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게임 내에서 주인공 마일즈 모랄레스는 멘토인 피터 파커의 뜻을 이어받아 도시를 지키는 역할을 이어나갑니다. 게임에서는 플스5의 4K 및 HDR로 구현된 눈 덮인 가상의 뉴욕과 ray tracing으로 구현된 그림자 및 캐릭터의 디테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적응형 트리거와 haptic 피드백 기능 등 신기능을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의 출시일은 2020년 11월 12일 플스5, 플스4로 동시 출시됩니다.
I must find a way to stop it.
TOP2. 게릴라 게임즈가 개발한 open world 액션 어드벤처 게임 호라이즌 제로던의 후속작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가 플스5로 출시될 예정이며 플스5의 기술적인 힘으로 인해 게릴라 게임즈는 더욱더 세밀한 세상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활기차고 몰입감 있는 세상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Until it destroys us.
거기다 플스5의 SSD는 로딩 화면 없이 게임 속 세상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There's nothing I wouldn't do to save this world.
게임은 시작 버튼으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본게임으로 들어가며 로딩 스크린이 없을 것이고 체크포인트나 빠른 이동을 통한 지역 이동 시에도 로딩이 없을 것이라고 밝혀 플스5의 초고속 SSD 성능과 기능을 적극 활용하는 게임이 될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
No depths I won't explore. No secret I won't unlock.
한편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는 플스5 독점작으로서 출시는 2021년 내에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This mission is mine alone. If I falter, if I fail, there won't be anyone left to stop.
Top 1 데몬즈 소울입니다. 2020년 11월 12일 플스5와 동시 발매를 하는데요. 이 작품은 플스3를 통해 출시된 데몬즈 소울을 차세대 콘솔 환경에 맞춰 새롭게 제작한 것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스튜디오와 블루포인트 게임즈가 리메이크를 맡았습니다. 이 작품은 계속되는 실험과 고난으로 인한 죽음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나 플스5에서의 고속 로딩을 통해 재빨리 플레이를 재개할 수 있습니다. 듀얼센스 컨트롤러의 햅틱 피드백을 통해 전투의 경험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어둠의 마술이나 빛의 기적을 시전할 때는 기운을 느낄 수 있으며 악마를 비롯 보스를 상대할 때는 컨트롤러를 꽉 잡으면 햅틱 기술로 향상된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몰입형 3D 오디오는 구석구석에 숨은 공포감의 현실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등 뒤로 몰래 다가오는 적을 듣거나 머리를 향해 날아오는 화염구 및 화살 소리를 듣고 위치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영순위입니다. 크레토스의 북유럽 신화 원정이 막을 내리게 될까요? 플스5 쇼케이스의 대미는 최고 인기작 갓 오브 워가 장식했습니다. 이날 소니는 갓 오브 워 시리즈 특유의 로고와 함께 라그나로크가 온다라는 짤막한 문구만을 공개했습니다. 라그나로크는 북유럽 신화의 멸망과 새로운 부활과 관련된 이야기로 여러 매체에서 다뤄지는 소재이기도 합니다. 특히 2018년 출시된 갓 오브 워가 북유럽 신화를 다룬 만큼 이야기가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궁금해집니다. 게임은 전작을 개발한 산타모니카 스튜디오가 개발하며 2021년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기대작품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